완전 절개법을 왜 하는지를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셔요. 어, 자동차 수리랑 좀 비교해 볼게요. 엔진을 고치기 위해서는 자동차의 본넷을 열어야 되잖아요. 그 여는 과정이 완전 절개법입니다. 완전 절개법 자체는 칼로 다 절개해서 눈꺼풀을 벌리는 과정인 것이죠. 그럼 왜 그걸 다 벌리느냐? 그 안에 있는 구조물들을 정확하게 보면서 조작하기 위해서죠. 즉, 눈 뜨는 근육을 조작하기 위한 눈매교정술을 한다거나 아니면 안와지방의 이동술을 한다거나 할 때 직접 보고 해야 정확하니까요. 왜냐하면 어, 그 안쪽 구조물에서 우리가 어, 움직임에 방해가 된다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연결 고리들이 있거든요. 그런 고리들을 끊어줘야 움직임이 자유롭게 되는 것이니까요. 즉, 완전절개법은 우리가 수술하기 위해서 개방하는 과정이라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